어떻게 예약 시술들이 원래 예약하신 거랑 다르게 시술하셔가지고 여기까지 프로필을 찍어서 내래요. 네, 갖고 있는 프로필 사진이 저 일할 때 음, 찍은 것밖에 없어서 급하게 프로필 사진을 좀 찍으러 왔습니다. 이 엄청 엄청 부랴부랴 오늘 열두 시까지인 줄 알고 프로필 만들어가지고 제출했는데 어, 오늘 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열두 시가 아니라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자정이라고 하네요. 제가 체크를 더 확실히 했었어야 됐는데 화요일 넘어가는 시간인 줄 알고 뭐 어쩔 수 없죠. 제가 체크를 잘 못해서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는 체크 더 잘해가지고 더 좋은 기회가 있겠죠. <laughs>